성도 여러분, 혹시 스톡데일 패러독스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천구백육십오 년에 베트남 전쟁이 한창일 때 미 해군 조종사인 제임스 스톡데일은 베트남군에게 그만 생포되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 무려 팔 년 동안 포로 수용소에 갇혀 살았는데요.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되는 고문과 또 언제 처형될지 모르는 공포, 그리고 언제 풀려날지 기약을 알 수 없는 수용소 생활에서 사람들은 점점 죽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어, 스톡데일은 어, 그때를 다음과 같이 회상했는데요. 가장 먼저 죽은 사람들은 회의주의자들이었다. 그들은 우린 끝났어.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라며 절망 속에 무너졌다. 그리고 다음으로 죽어간 사람들은 의외로 근거 없는 낙관주의자들이었다. 그들은 올 크리스마스에는 풀려날 거야. 막연한 믿음을 가지고 견디다가 크리스마스가 지나가고 부활절이 지나가고 또다시 크리스마스가 와도 자애가 오지 않자 결국 마음이 부서져 버렸다. 그러면 이 스톡데일은 어떻게 팔 년간의 수용소 생활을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그가 회의주의자도 아니었고 낙관주의자도 아니었으며 현실적 낙천주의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현실을 직시하다 보면 회의적이 되기도 하고요. 반대로 낙관만 하다 보면 현실을 좀 무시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스톡데일은 현실을 냉정하게 인정하는 동시에 희망도 잃지 않았습니다. 이 두 가지가 공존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스톡데일 패러독스라는 그런 경영학적 용어가 생겨난 것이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현실의 잔혹함을 받아들였다. 하지만 결국 이겨낼 것이라는 믿음도 놓지 않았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붙잡는 것이 나의 생존의 비결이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가 처한 삶의 현실은 포로 수용소까지는 아니더라도 나름대로의 위기가 다 있잖아요. 그리고 미래가 참 불확실하기는 우리 모두 마찬가지 아닙니까? 또한 코엘렛이 말씀하는 바 우리 인생은 불확실성과 모순으로 가득한데요. 그런 가운데 여러분은 점점 회의적이 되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점점 낙관적이 되어가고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인생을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까요? 코엘렛은 말씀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여기서 말하는 떡은 피타라는 빵인데요. 단단한 원판 모양의 빵입니다. 아, 이것을 강물에 던져 떠내려가게 하면 못 찾게 되겠죠. 그런데 여러 날 후에 도로 찾게 되리라는 말씀이죠. 즉 코헬렛의 말은 빵을 물에 던지듯이 용기를 내서 위험한 일을 하기도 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으로 말하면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의 굴에 들어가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위험을 감수하되 어리석게 위험을 감수하라는 뜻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 말씀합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이 세상에서 네가 무슨 재난을 만날지 모르니 투자할 때는 일곱이나 여덟로 나누어 하여라 그랬어요. 즉 상품을 한 배에 실었다가 그 배가 침몰하면 몽땅 잃어버리니까 여러 배에 나누어 실어서 배 한 척이 침몰해도 나머지 자산이 남아있도록 하라는 말씀이죠. 일, 이 절 말씀에는 무역선을 운영하는 상인의 관점으로 말씀한 반면 사 절 말씀에서는 농사를 짓는 농부를 비유로 말씀하는데요. 농부 비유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람이 그치기를 기다리다가는 씨를 뿌리지 못한다. 구름이 걷히기를 기다리다가는 거두어들이지 못한다. 즉 이것저것 따지면서 언제 올지 모르는 기회만 엿본다면 풍성한 삶을 살 수 없다. 모험을 하며 살아야 인생을 의미 있게 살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코헬렛이 말씀하는 실패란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 바람이 그치기를 기다리고 구름이 걷히기를 기다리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한 것이 코헬렛이 보는 실패입니다. 그러면 코헬렛이 말씀하는 성공이란 무엇일까요? 바람이 불어도 씨를 뿌리고 구름이 드리워져서 곧 비가 올 것 같아도 곡식을 거두러 나가고 위험을 감수하고 빵을 물 위로 던져버리는 것, 그것이 코헬렛이 말하는 성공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엔 수능 시험이 있는데요. 아까 일부 예배 때 고삼 학생들이 부모님과 예배 드리고 일찍 공부하러 갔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자리에도 혹시 수험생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매년 정의여고 고삼 학생들과 정의교회 수험생들을 격려하고 기도할 기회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 전도서 십일 장 말씀으로 응원을 하곤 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수험생분들 계신가요? 수험생 여러분, 시험을 잘 보건 못 보건 이미 여러분은 성공한 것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여러분은 지난 삼 년간 떡을 물 위에 던졌고 바람이 불어도 씨를 뿌렸으며 구름이 있어도 거들어 나갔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시도했고 인내했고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이미 성공한 거예요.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코헬렛의 논리에 따르면 합격이 성공이 아니라 시도해보고 던져보고 뿌려본 것 자체가 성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왜 바람이 불어도 씨를 뿌려야 하고 비가 올 것 같아도 곡식을 거두러 나가야 하며 위험을 감수하고 떡을 물 위로 던져야 하는 것일까요? 전도서 십일 장 오 절 하반절입니다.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오늘 본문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이 말씀이 무려 네 번 반복되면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때론 왜 모험을 해야 하는가? 움켜쥐려만 하지 말고 왜 나누어줘야 하는가? 그 이유는 그 결과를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결과는요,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과정에서 최선을 다할 뿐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지 결과까지 내가 좌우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안 될 거야. 이러다 실패할 거야. 이불 밖은 위험해. 이럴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너는 알지 못하느니라. 만사를 내가 어떻게 성취하는지. 여기서 알지 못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하나는 이 절 말미에 무슨 재앙이 임할지 알지 못하고요. 또 다른 하나는 오 절 말미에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그랬어요. 즉 우리는 재앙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알지 못합니다. 따라서 재앙을 다 예상할 수 있는 것처럼 살아서는 안 되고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다 아는 것처럼 살아서도 안 되며 그저 물 위에 떡을 던지라는 것이죠. 여러분, 미니스트, 미니, 미니스커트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아십니까? 기계 잘못 돌아가서 만들어졌습니다. 기계가 잘못 돌아가서 치마를 너무 다 짧게 잘라버렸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수량을 짧게 잘랐기 때문에 버릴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이 시장에 내다 놨는데 엄청난 인기를 가져온 게 미니스커트입니다. 이런 사례들이 되게 많은데요. 어, 포스트잇 아시죠? 어, 문구 포스트잇. 천구백육십팔 년 쓰리엠에서 강력한 접착제를 만들려고 했다가 실패해서 만든 게 이 포스트잇입니다. 재밌죠? 강력한 포스트잇, 강력한 접착제를 만들려고 만들었는데 띄었다 붙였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접착제가 만들어진 거예요. 실패로 돌아갔죠. 그런데 마침 교회 찬양대로 봉사하는 아트 프라이라는 사람이 이 찬양대 악보에 종이를 끼워놨어요. 그때그때 필요한 부분을 찾으려고 종이를 끼워놨는데 자꾸 종이가 떨어지니까 귀찮잖아요. 그때 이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포스트잇이 생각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개발해서 만든 것이 사무용품의 필수품인 오늘의 포스트잇입니다.
전설의, 전설적인 홈런왕 베이브 루스는 통산 칠백십사 개의 홈런을 쳤다 그래요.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사실 그는 홈런 왕일 뿐만 아니라 삼진 아웃 왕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사람은, 사람들은 성공한 것만 기억하고 그가 실패한 걸 기억하지 않아요. 그는 칠백십사 개의 홈런을 날리기 위해서 무려 천삼백삼십 번이나 삼진 아웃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실패할까 봐 아무것도 안 해야겠습니까? 어떤 면에서는 자꾸 실패해봐야 뭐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앙을 다 예상할 수 있는 것처럼 살지 말고 물 위에 떡을 던지라는 말씀이죠. 왜입니까? 너는 알지 못하느니라. 내가 만사를 어떻게 성취하는지. 그러면 우리는 그저 무모하게 떡을 던지기만 하면 되는 것일까요? 과로사 직전인 분이 오늘 말씀을 잘못 받아들이면 곤란합니다. 예, 성경의 인물들은 그저 무모하게 떡을 물 위에 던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말씀에 순종함으로 떡을 물 위에 던졌어요. 백 살 된 아브라함과 아흔아홉 살 된 사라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노구를 이끌고 동침하자 그들의 떡을 물에 던지자 하나님께서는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 출애굽 직후 애굽의, 애굽의 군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왔고 앞에는 망망대해 홍해가 가로막아 있을 때 어찌할 바를 모를 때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지팡이를 홍해를 향해 뻗쳤어요. 그의 떡을 물 위에 던지자 바다가 갈라지고 마른 땅이 올라왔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입성 직후 철옹성 여리고성을 마주했을 때 어찌할 바를 몰랐죠. 여리고성은 언덕 위에 있는 성이었고 어떤 민족도 그 성을 탈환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바보스럽게 하루에 한 번 성을 돌았고 마지막 날 일곱 번 성을 돌자 그들의 떡을 물 위에 던지자 여리고성은 안에서 밖으로 무너졌어요. 여러분, 원래 성은 외부의 공격을 받아서 밖에서 안으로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근데 여리고 성터를 가서 조사해 보면 고고학자들이 발견한 바에 따르면 여리고성은 안에서 밖으로 무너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셨기 때문이죠. 그들은 그 모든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느니라. 내가 만사를 어떻게 성취하는지. 서두에서 말씀드린 스톡데일이 회의주의자나 낙관주의자가 아니라 현실적 낙천주의자였던 것처럼 코헬렛 역시 현실적 낙천주의자며 우리에게도 현실적 낙천주의자로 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사를 어떻게 성취하시는지 알 때, 그것을 믿을 때 우리는 현실적 낙천주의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헬렛은 빛을 기뻐하며 어둠이라는 현실을 직시하는데요. 칠 절과 팔 절입니다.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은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캄캄한 날들이 많다는 걸 코헬렛이 알고 있어요. 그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코헬렛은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전도서가 헛되다로 시작해서 헛되다로 마치고 있고요. 헛되다라는 말은 문맥에 따라 의미가 조금씩 다른데 여기서 헛되다라는 말은 잠깐이다라는 뜻입니다. 코헬렛은 인생이 잠시 잠깐이기 때문에 현재의 빛을 즐거워하고 낙천적이 되라고 말씀해요. 그러나 동시에 그는 우리 인생에 캄캄한 날도 많다는 걸 인정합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의 빛과 같은 즐거움과 캄캄한 날들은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이십 세기의 최고 기독교 사상가로 일컬어지는 씨에스 루이스는 태어날 때부터 엄지손가락 근육이 하나 없었다고 합니다. 그게 뭐 대수인가 싶을지 모르지만 어린 씨에스 루이스에게는 대단히 심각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구슬치기를 할 수 없었거든요. 엄지손가락 근육이 하나 없어서 구슬치기를 할 수 없어서 친구들과 어울릴 수 없었던 슬픈 아이였습니다. 그의 인생의 캄캄한 날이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래서 루이스는 어려서부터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훗날 옥스퍼드 대학의 문학 교수가 되었고요. 그 유명한 나니아 연대기의 작가가 되었죠. 그는 그 시작이 어리, 엄지손가락에 근육이 하나 없었기 때문이라고 회상합니다. 너는 알지 못하느니라 내가 만사를 어떻게 성취하는지. 여러분, 개그맨 김병만 씨를 기억하시죠? 어, 그는 참 키가 작은 인물이고 여러 가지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개그맨이지만 어, 그의 삶은 그렇게 즐겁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회고했습니다. 저는 개그맨 시험에 일곱 번 낙방했고 백제대 방송연예과 세 번, 서울예전 연극과 여섯 번, 전주 우석대 모두 떨어졌고 심지어 인생을 포기하려고 한 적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에게 왜 날 이렇게 작게 낳아주었냐고 대든 적도 있었습니다. 방송에 나오는 다른 유명하신 선배들과 달리 저는 천재성 같은 것이라곤 거리가 한참 먼 사람이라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전략을 생각했습니다. 가늘고 길게 가자. 어떤 단역도 주저하지 말고 소명처럼 받들자. 그러나 절대 쉬지 말자. 그렇게 성실 하나로 버텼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와도 좌절은 해도 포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흐른 지금 아버지가 물려주신 작은 키는 제가 개그맨으로 성공할 수 있는 가장 큰 무기가 되었습니다.
작은 키라는 어두움이 결국 그에게 빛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김병만 씨의 작은 키를 그의 개성으로 볼지언정 유감을 갖지는 않죠. 너는 알지 못하느니라 내가 만사를 어떻게 성취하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빛과 어둠이 있습니다. 코헬렛이 권면하는 바와 같이 우리가 빛을 즐거워하는 낙천주의자로 살되 어둠을 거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빛과 어둠은 하나가 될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 번역입니다. 주님 앞에서는 어둠도 어둠이 아니며 밤도 대낮처럼 밝으니 주님 앞에서는 어둠과 빛이 다 같습니다. 그런데 코헬렛은 왜 떡을 물 위에 던지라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흔적이 남지 않기 때문이에요. 떡을 던진다는 건 위험을 감수하고 모험하라는 의미 외에 베푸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아, 여러분, 나누고 베풀어 보셨죠? 우리 정의 성도님들 베풀고 나누는 거 너무 잘하시죠? 근데 나누고 베푸는 것이요, 때론 허무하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풀고 나누는 족족 돌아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나 코헬렛은 너의 떡을 물 위에 던지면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을 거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는 말씀과 맥을 같이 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은 계산해서 하는 게 아니죠. 이해타산적이 아닙니다. 이득을 얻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때론 물 위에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선을 행하다가도 낙심이 되기도 하고 이제 그만하고 싶기도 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는데요. 코헬렛은 여러 날 후에 찾을 거라고, 만사를 하나님께서 성취하신다고, 그러니까 걱정 말고 내 떡을 물 위에 던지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쌀농사를 지을 때 잘 갈아놓은 논에다가 모를 댄 것과 척박한 논에다가 모를 심은 것 중 어떤 것이 더 잘 자라는지 아십니까? 처음에는 잘 갈아놓은 그 논의 벼들이 잘 자란답니다. 그런데 삼 개월이 지나면요, 이 전세가 역전돼 가지고요, 척박한 논에 심겨진 벼들이 더 잘 자란답니다. 왜 그럴까요? 정성을 들여서 잘 갈아놓은 별들, 벼들은 뿌리를 깊이 내리지 않아요. 뿌리를 깊이 내릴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래도 영양분을 잘 공급받을 수 있잖아요. 반면 척박한 땅에 어, 있었던 벼들은 딱딱한 땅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깊이 뿌리를 내립니다. 깊이 뿌리를 내려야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요. 그 결과 삼 개월이 지났을 때는 엄청나게 성장을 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처한 삶의 현실은 척박한 논과 같을 때가 많습니다. 뿌리 내리기가 어렵고 불확실하고 모순이 가득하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삶에 깊이 뿌리를 내리며 우리의 물을, 우리의 떡을 물 위에 던지십시다. 그러면 우리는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이란 움켜쥐고 아끼려만 하기보다는 베풀고 나누어주는 모험을 하면서 자신의 이기적 욕망을 넘어선 거예요. 예수님의 오심과 다시 오심을 기리는 대림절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요, 당신의 떡을 물 위에 던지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즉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다 수행했다는 뜻인데요. 그리고 여러 날 후에 성부 하나님께서는 만사를 성취하셨고 온 인류를 구원하셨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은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코헬렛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봅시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바람이 그치기를 기다리지 말고 씨를 뿌리고 구름이 걷히기를 기다리지 말고 거두러 나가거라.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